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 okay. Alright, alright, alright.
아닙니다. 우리 엄마는 백수로 살고 있고 아빠는 아빠는 뭐? 아빠는 뭐? 아빠는 빨리 말해. 답답해 죽겠네. 빨리! 말 안 해? 말해! 그래야 내가 알아듣지. 사실 아빠는 돌아가셨어요. 그럼 엄마만 남아있냐? 장난쳐? 어? 찐따맨, 지금 뭐하고 있어? 누구랑 대화하는 거야? 아니, 찐따구를 내려가 하시는데 사람들 없나 보네요. 그래, 마스코트 사장을 불러오겠네. 마스코트 사장이면 삼 층까지 올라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 할 수 없지. 그럼 브이아이피용 엘리베이터로 이동하면 되겠네. 무슨 일이야? 찐따맨이 사람들한테 폭행하고 자빠졌습니다. 무엇이? 폭행하고 다닌다고? 아, 그게 아니라 이놈이 장난치기 시작했군. 얼른 이 미사일 발사해야. 아, 안 됩니다. 삼 차 미사일 하려면 인류가 필요합니다. 인류? 삼중이라. 그럼 비코 사장을 불러오겠네. 왜? 무슨 일인데? 삼 차 미사일을 쏴려면 인류가 필요합니다. 인류? 그래, 인류가 필요하겠네. 그럼 어디서 물어, 어디까지 물어봐겠지? 그래. 음, 자네, 이거 뭔지 알아? 어, 이거? 신경질난 사람한테 폭행하는 사람에게 이걸 던져서 사당에 빠지는 그거 아니야? 그래, 그거 바로.